나는 우주복을 입고 다른 시공간과 우주를 여행하는 시간 여행자. 이번에는 거인의 왕국에 왔습니다. 거인과 어미 곰을 만났습니다. 거인은 엄마 곰의 친구들을 잡아먹었고 엄마 곰은 정의를 구하러 왔습니다. 하지만 어미 곰이 아무리 공격해도 거인에게는 아무런 피해도 주지 않았습니다. 나는 엄마 곰의 노력이 헛된 것을 참을 수 없어 엄마 곰에게 가서 거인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같은 일을 계속하면 거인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어미 곰은 자신이 너무 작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 다음 어머니 곰은 거인을 떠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거인은 그를 무시하고 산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아주 작은 생명이라도 우주의 눈에는 지극히 소중하고 다른 생명체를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치가 있다는 것을 깊이 감동하고 깨달았습니다. 내가 여행하는 세계는 단순히 외로운 존재가 아니라 많은 생물들이 함께 살아가는 곳이다. 나는 모든 생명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며 모든 생명을 더욱 존중하고 소중히 여깁니다. 최첨단 우주복과 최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어도 다른 생명체의 가치와 중요성을 과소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모든 생명체를 평등과 존중의 자세로 대하고 나만의 방식으로 우주의 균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우주복을 입은 시간 여행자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기를 바랍니다.